아니? 우리 팀에 단백질 블럭이 있네요.
단백질. <laughs> 웨슬리.
우리 양갱이 하나.
아, 단백질 블럭.
<laughs>
눈물이 나. 오,
왜 당신이 더블 킬이야?
어우, 잘했어.
왜 내 거 아니야 그거? 왜 내 킬 아니야?
내가 다 먹었어. 옹, 냠냠냠냠냠.
돼지 같은 년. <laughs>
방금 완전 표독스러웠다.
타워 한 번만 치고 올게. 한 번만, 진짜 딱 한 번만. 한 번만 더. 딱 한 번만 더 가자.
이제 나와.
<laughs> 조리 아빠가 딱 한 잔만.
딱 한 점.
딱. 환영이지 저거.
응.
찐이에요?
찐이었어요?
환영 같은데? 환영이죠? 아니, 정상적인 사람이 저렇게 올 리가 없어요. 찐이라고 해서 충격을 먹었네 정말로. 뇌에 손상이 올 뻔했어. 아따 못 일어난다. 좋다 좋다. 못 일어난다 좋다.
속 시원.
내가 못 일어날 때가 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야. 원딜이 둘. 알겠습니다.
루이스 하실?
그래.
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.
나한테 한 말 아닌 거 아니야 혹시?
맞는데?
<laughs>
왜 앞에 나간 사람이 내가 될 것 같지? 아닌 거 아시죠?
루이스가 다 해줄 거야.
루이스가
우와, 멋있다.
제일 먼저 죽어서 죽음의 맛이 어떤지 기미 루이스 하고 올게. <laughs>
기미 루이스 고다.
이 맛은. <laughs> 이 죽음의 맛이로군.
죽음의 맛이군.
설마 또 들어오겠어요? 아! 다시는 flag를 세우지 않는 것으로. <laughs> 아!
아!
봉봉이 갔다, 봉봉이.
뛰고 싶지 않았어. 야, 나 스킬이 없었어.
아니, 나 봤어.
나 봤어, 나도.
샤드 빗나가는 거.
어찌 2cm 옆으로 했다고 어찌 shard가 빗나갈 수가 있어.
딸핀데,
내 shard 어떻게 됐어? 내 shard 어떻게 된 거야? 루시를 보면 약간 좀 눈이 찡그러지고 좀 이상해지고 있어요. 안 맞는데 어떡해. 안 맞는다고 아무것도.
무슨 일이 일어난
아무것도 안 맞는다고. 나한테 루이스 하라고 했잖아. 그래서 한 것뿐이라고. 내가 잘못한 거 아니라고.
알았다고. <laughs> 그만해.
<laughs> 이상하네. 왜 안 맞지? 맞아. 근캐는 원딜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어.
왜? <laughs> 근
없어?
<laughs> 뭐라고요?
딜인데? 원딜을 따로 가야지.
원딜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어.
그거는 근 딜이 아니고 방어지. <laughs> 탱커가 그러는 거지. 딜러의 의무는 따는 거라고.
따이는 게 아니고? 나 지금까지 그런 줄 알고 계속 따였는데.
<laughs> 적팀의 의무를 도와주고 있었네?
데이터를 갱신합니다.
아, 택시 타고 갈까요? <laughs> 무리수.
택시 타고 와.
내 택시가 뭔지 모르는 거야.
아, 그 택시 말고.
내가 그걸 택시라고 생각했겠어. 나의 머리를 봐줘. 이렇게 실루엣으로 보면 마치 단발머리를 한 것 같고 예뻐 보이지만 여러분은 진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. 저의 진실된 머리를 봐주세요. <laughs>
이 원딜 좀 패지
그래, 원딜들한테 깝치지 마라.
아, 나 왜 spiral이 안 먹혔냐? 나이스.
왕빵이가 잡았다. 왕빵이가 왕빵이가 잘했다.
빵빵이가 잘했다.
마. 왕빵이가 마 잡았다. 왕빵이가 해냈다. 와, 루드비 반딱반딱거리네.
어? 저 왜 이렇게 반딱? 어, 뭐야?
반딱반딱거리네.
스페이스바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 거야? <laughs> 뭐야?
근데 왜 안 없어지지?
이거 버그 걸렸다.
<laughs> 나 왜 이렇게 반짝거려? 나 탕후루야.
헤헤 헤 헤. 캐럴의 뜨거운 맛을 봐라. 몸무게 맛도 봐라. 와, 봤어? 수호자가 지금 드니스 봐주고 있어. 1대1 하라고 휴톤이랑. <laughs> 대박이지 않아 지금? <laughs> 와, 대박! 수호자 봤어? 하드 캐리야. <laughs> 미쳤어.
아!
어, 뒤로 온다, 뒤로 온다.
아니, 이게 안 잡히네. 아, 잡긴 잡았네.
아, 분열창이 선들만 없었어도. 에헤이, 엑셀을 끼워볼까 생각 중입니다. <laughs>
어, 저 딸피야.
저놈. 도다닥 도다닥 도다닥.
<laughs> 와, 되게 찰지다. 리듬 게임 좀 해보셨나봐요.
도다닥 도다닥. 야, 이 철거반아 미쳤냐?
<laughs>
철거반이 벨저 앞에서 벨저반은 안 된다. 죽여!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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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까지 써버렸어. 너무 아깝다.
아, 나 느려. <laughs> 더 이상 빠르게 못 가.
<laughs> 지쳤어? 우리 집에 가서 햄버거나 먹으러 가자. 아휴. 하나 죽였어 일단. 하나 죽였어. 잠깐만, 이 자식, 이놈 자식, 이놈 자식, 아주 어린 놈 자식이.
아저씨, 요즘 애들은 한성진 하거든요.
뭐야, 론 뒤에다가 뭔 등딱지 달았어.
등딱지.
약간 풍뎅이의 그것.
근데 이게 지금 봤을 때는 괜찮은데 그 약간 무적 상태 됐을 때는 되게 바퀴벌레 같아요.
펼쳤을 때.
으아, 또 왔어.
다 죽었어.
아, 또 왔어. 아무도 안 오네. 딱 이 타이밍이 올 타이밍 아니었나? 내가 아주 완벽하게 저기만 탁 하고 사람들 팍 하고 착 하고 딱 들어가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는데 어떻게 그걸 바로 안 들어오냐고.
그
당연히 뻔히 보여서 안 죽죠?
허허, 애들이 왜 이렇게 머리를 쓰고 게임을 하지? 제발 생각 없이 게임 해주길 바래. 죽을 수 있겠는데 이거? 어! 이 자식 이거 개사기야!
아, 빠져나갔죠?
flag를 세워버리면 어떡해?
그냥 갔죠?
죽을 수 있겠는데 이거?
오, 저거, 저거! 오, 이거, 이거!
<laughs> 론이 좀만 더 걸음이 빨랐어도.
아! <laughs> 론 저 골목에서는 아무것도 못함.
론 저거 이동 속도 좀 늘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제발, 제발. <laughs>
똥게임 하지 마세요. 모래가 아니고 똥을 던지는 캐릭터인 것입니다. 거기다가 나 스킬을 박아?
아!
<laughs>
에이, 개새끼들.
뭘 울고 그래. 괜찮아. 어서와. 구석에서는 그 누구라도 죽어. 어쩔 수 없어.
마침 비도 오네요. 먼지나게 맞으셨네요.
어, <laughs> 외롭지 않지입니다.
어! 이렇게 죽는 건 처음이야.
아, 네.
끝났는데 우리. <laughs>
뭐야. 와, 이것이 바로 이것이 화상 데미지의 힘 아니겠어? 대박!
Yes.
님들아, 내가 처음으로 우리 집에 1kill을 갖고 왔어.
잘했어.
좋아, 좋아. 아주 만족스러워. 죽었는데도 킬이 들어오는 건 인생에서 처음이야.
아, 이제 그 캐릭터 가나요? 클리브라고 하는. 아, 로드빅 여기 있잖아.
죽여, 죽여.
어떻게 진짜 내가 선타를 맞았는데.
아, 죽어.
이거 괜찮니?
아, 엘레나. 방금 뽑혀.
새로운 몸이 잘 어울려요. 내가 근처에다 모닥불 피워줄게. 자, 여기 쉬고 있어.
뭐 이거 없었어.
왜 다크소울에서도 모닥불에서 쉰다고.
맞아. 모닥불에서 얼마나 안락하게 쉬는데. 아씨, 똥개 진짜. <laughs> 아, 내가 먼저 뱅그린자 썼는데 제트킥 하자마자 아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.
쟤네들 다 공이네.
인간의 속도와 바람의 속도는 차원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
전부 공이네, 저.
제 동체 시력도 총알을 막을 수 있는데요.
물체가 날아오는 건 막아도 사람이 날아오는 건 못 막나 봅니다. <laughs> 나 맞았어.
아, 저만 좀.
이거 빨리 막타, 막타. 그렇지. 근데 아픈가? 우왕, 안 맞았지롱. 안 맞았지롱.
못 맞췄지롱.
아, 저거 죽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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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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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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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와야겠다. 님들 애들 다 나와요.
두 명 나와, 두 명 나와, 두 명 나와.
이거 깨고 가, 이거 깨고 가, 깨고 가, 깨고 가.
깰 수 있어? 고고고.
가자, 가자, 집에 가자.
<laughs>
나이스, 집에 가. 호타루를 걱정 안 해도 돼, 알아서 와.
아, 내 걱정도 해줘. 내 걱정도 해줘.
호타루 궁 썼대요.
이분, 음, 음,
잘했다.
아니?
이게 다 걱정을 해달라고 flag를 세워서 그런 거예요. 걱정할 일이 진짜로 생긴 거죠. 왜 그랬어요?
맞아, 의젓하게 잘 올 수 있었는데 그렇게 말하니까 못 온 거야.
<laughs> 맞아.
왜 자기 자신을 못 믿어서 그 사단을 만들어요.
<laughs>
씨.
다들 왜 다 밑으로 내려갈 때 오른쪽으로 도망가냐고.
겁나 웃기네, 진짜. 기초부터 시작하는 정치질이었습니다. 이게 뭐야? 피사박 해팅이 빠졌어요.
나이스.
겁나 힘들다, 진짜.
와, 야야, 겁나 때려. 우리 이것밖에 기회가 없어. 이것밖에, 이 세상에 우리 이것밖에 기회가 없어. 무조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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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. 이거 이기면 유튜브에 올려줄게. <laughs> 아, 무조건, 무조건, 무조건.
다들 TV에 나올 수 있어. 힘내자.
얘들아, TV 나올 수 있어. TV 나온다, 얘들아.
<laughs>
야, 이겼다. <laughs> 올려줄게, 올려줄게. <laughs>
아, 개 힘들었다, 진짜. <laughs>
와.